안녕하세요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저는 지금 녹화방을 하려고, 이게 토스터거든요. 두 개. 우리 유친분께서 지금 송정에 지금 와가 계십니다. 그런데 오늘 아침에 저 <laughs> 먹방 하라고 이거를 또 사주시네요. 그래서 녹화방을, 실시간 방송이 아니고 제가 녹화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좀 바쁜 관계로 좀 빨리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컴퓨터 또 작업을 하다가, 지금 영상 작업을 좀 하다가 지금 갑작스럽게 또 먹방을 하게 됐거든요. 그래서 좀 영상이 조금 짧더라도 중간에서 먹는 걸 다 못 보이더라도 여러분들 조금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먹방은 두 개 다 맛이 다 틀리게 한번, 자, 요거부터, 요거부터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아침에 우리 유친분 죽도공원 앞에서부터 만났거든요. 만났는데 조금 아까 전에 되게 뜨거웠거든요. 아까 전에 되게 뜨거웠는데 지금부터 좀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거든요. 음, 아, 매워라. 요건 땡초. 요건 땡초입니다. 음, 음, 맛있다. 이건 상당히 맵습니다. 완전히 땡초거든요. 저 카톡에 사진 보내오는 거 저거를 지금 작업 중이거든요. 음, 매워. 상당히 맵습니다. 음, 완전 청양고추가 듬뿍 들어갔나. 와, 이런 매워. 음, 음, 맵다. 이 고추 보이시죠? 완전히 상당히 맵습니다. 아, 매워라. 아, 또 맵다. 음, 아니야. 이렇게 상당히 매워요, 지금. 다 보이시죠? 그쵸? 음, 아, 매워라. 음, 맵다. 음, 아, 매워라.
아, 아, 또 맵다. 아, 아, 매워. 물 좀 먹어요. 음. 아, 또 맵다. 아, 매워라. 아, 아, 맵다. 와.
아침에 그 유친분께서, 저는 공수에서 일출 방송을 하고 있었고요. 그런데 지금 현재 송정에 와가 계시는 유친분은 이박 삼일입니다. 어, 어저께 자고 오늘 아마 자고 나면은 내일 아침에는 이제 집으로 올라가겠죠. 그 내일 아침에 또 저랑 같이 또 일출 방송을 하게 됩니다. 일출 방송을 같이 하게 되고 떨어져서 하게 됩니다. 서로가 방송 지장을 안 주기 위해서 떨어져서 방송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내일 아침 일출 방송도 여러분들이 좀 기대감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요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좀 상당히 무겁거든요. 지금 요거까지는 제가 다 먹지를 못하고 지금 제가 또 영상을 만들고 해야 되기 때문에 영상을 만들고 해야 되기 때문에 또 나중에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제가 지금 상당히 좀 많이 바빠요, 여러분들. 아, 이거는 억수로 무겁다. 하나에. 아, 이렇게. 아, 또 요거는 이렇게 먹도록 좋도록 이렇게 떼져 있네. 이렇게 떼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제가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조금 데피서, 데피서 먹도록 할게요. 제가 지금, 지금 많이 좀 바쁘거든요. 지금 또 이렇게 예, 실시간 방송, 아, 제가 먹방 하라고 이렇게 사중인데 제가 또 녹화방이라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지금 한 개를 먹고, 한 개를 먹고, 지금 요거 되게 땡초, 땡초 토스트를 지금 먹었습니다. 자, 여러분들, 요거는 나 조금 있다가 제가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제가 지금 좀 바쁜 관계로 여러분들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 자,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